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동안도 주님 안에서 편안하셨습니까? Heavenly Gospel Center와 함께하는 말씀 공부 시간입니다. 저는 엄중호목사입니다. 제가 요즘은 기독교와 이슬람교의 차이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까지 2시간을 말씀드렸었고 오늘 마지막으로 세 번째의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말씀드린 대로 그 이슬람의 그 상징이 이제 그 초승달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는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이슬람을 창시했다고 보는 그 모하메드가 초승달이 있는 밤에 가브리엘 천사로부터 계시를 받았다는 것에서 유래가 돼서 이제 그 모양을 그들의 그 상징에 넣고 있지요. 근데 사실은 그 당시에 그 모하메드가 속한 쿠라이시 부족이 달신을 섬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달신이 이슬람의 상징으로 바뀌어서 무슬림의 형제애를 가리키는 것으로 이제 대체된 거죠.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습니다만은 기독교인이 기독교 지역에 살고 있다 해도 그가 드리는 행위, 예를 들어서 예배, 뭐 십일조, 구제, 예? 뭐 여러 가지 그 어떤 행위를 통해서 그가 만약에 한다 안 한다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죠. 너 그거 못했으니까 뭐 이 사회에서 떠나가야 돼. 예? 또는 잡아가지고 고문한다든가 뭐 그런 일은 절대 없단 말이죠. 그런데 이슬람 체제가 한번 세워진 곳에는요, 세대와 세대를 거쳐서 종교, 정치, 문화, 뭐 교육, 군사, 경제에 이르기까지 그 이슬람의 총체적인 체제에서 벗어날 길이 없도록 무조건 이슬람 체제에 순응하도록 되어 있는 거예요. 얼마나 큰 차이입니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무슬림이 되는 순간부터 꼭 지켜야 할 5가지가 있어요.
이것이 그 이슬람을 버티고 있는 다섯 기둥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신앙 고백, 예배, 구제, 단식, 성지순례. 그러니까 이슬람권 아래의 무슬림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반드시 이 이슬람의 다섯 기둥을 지켜야만 하는 거예요. 자기 선택 하고 싶다 안 하고 싶다가 아니에요. 그 무슬림이 되기 위한 것으로 그 코란에 나와 있는 첫 구절을 암송하면은 무슬림이 되죠. 지난 시간에 잠깐 언급했었어요. 그러니까 무슬림이 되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생각하면요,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코란에 있는 다섯 구절을 암송하면은 일단은 무슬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이제 그들은 이제 신앙 고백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첫 고백을 그 이만이라고 이제 그러는데요. 첫 번째 이제 신앙의 고백 그거예요. 의외로 쉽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처음에는 그래요. 뭐냐면은 고란의 그 첫 구절은 뭐냐 하면은 한국말로 하면요, 알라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오직 알라만 있으며 무하메드는 알라의 선지자다 라는 고백을 하면 돼요. 이것을 사하다, 즉 신앙 고백이라고 부릅니다. 일단은 그것을 고백만 하면은 일단 무슬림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그렇게 쉬워? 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거 하나 외우는 게 뭐 그렇게 어렵겠어? 고백하는 게 어렵겠어? 에? 그리고 이제 시작을 한단 말이죠. 비기독교인이 기독교인이 될 때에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한다고 예를 들어 보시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이시고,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우죠. 저는 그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그리고 그가 나의 구세주심을 고백합니다. 사도신경 우리가 고백을 많이 하죠.
근데 그 고백 이후에 그에게 그런 고백을 이제 했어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에게 사회적으로 또는 제도적으로 그리고 종교적으로 어떤 요구하는 사항이 없잖아요. 너는 그걸 고백해가지고 기독교인이 됐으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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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무적으로 지켜야 돼. 강요하는 건 없지요. 그러다가 혹이나 말이죠. 혹이나 만약에 그렇게 해서 기독교인이 돼서 신앙생활 하다가 어떤 그 회의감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기독교를 떠나가는 일이 혹이나 있다 해도 그건 개인의 선택에 달려 있는 거죠. 그런데 이슬람에 있어서 무슬림이 배교를 하면은 알라를 거역하는 신성 모독이 돼요. 그래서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기독교나 타종교로 개종할 수 없어요. 자신의 자녀와 또 자녀의 자녀의 세대에 걸쳐서 이슬람의 굴레를 벗어날 수 없게끔 되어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무슬림 여성은 비무슬림 남성과 결혼할 수가 없어요. 한 번의 개종이 수백 세대를 거쳐서 헤어날 수 없는 엄청난 굴레가 이 단순한 신앙 고백, 에? 사하다. 알라 신만이 신이고, 에? 그리고 무하메드가 그 알라의 선지자라고 하는 이 고백, 에? 이 고백을 한번 함으로 인하여서 절대 그 무슬림의 권에서 벗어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신성모독죄로 죽임을 당하든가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매우 쉽게 쉬울 것 같지만은 사실은 그 이슬람의 신앙 고백 사하다는, 예? 그를 얽매는 수세대에 걸쳐가지고 얽매는 그런 굴레가 되는 거예요. 잘 선택해야 돼. 그 첫 번째 기둥이 그겁니다. 신앙 고백. 두 번째가 예배예요. 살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무슬림으로 개종한 사람은요, 알라에게 살라, 즉 예배를 드려야 돼. 이는 의무상이 하루에 반드시 5번씩 알라에게 직접 기도해야 돼요.
코란을 잘 아는 사람이 아니면은 회중 가운데서 택해서 이 기도를 드리게 하는데 대부분 이제 모스크에 있는 이맘이라고 하는 그 지도자가 이걸 이끌죠. 이 기도는 새벽, 낮, 오후, 석양질 때 한밤중에 행해져요. 리듬 있는 곡조와 함께 이제 5번의 기도를 드리는데 이때 드리는 기도가 예배를 대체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때 드리는 그 기도, 아잔 기도라고, 아잔이라고 하는데 이 기도는 다음과 같이 선포해. 뭐라고 선포하느냐면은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없음을 나는 증거한다. 알라 외에 다른 이를 섬기는 것이 없음을 나는 증거한다. 기도하러 오라, 기도하러 오라, 성공으로 오라, 성공으로 오라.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는 위대하다. 알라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이 없음을 나는 증거하다. 이런 소리를 계속해서 내면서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하루에 5번씩. 그건 곧 예배라는 거죠. 그러니까 무슬림이 되는 순간부터 코란의 첫 장에 나오는 그들은 매일 드리는 그 기도문과 더불어 가지고 하루에 5번씩 드리는 기도와 더불어서 이제 기도문이 되는 거죠. 그리고요, 그렇게 매일 5번의 기도, 그리고 곧 예배라고 하는데, 그리고 매주 금요일에는 모든 무슬림들이 함께하는 합동 예배가 이제 드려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신앙 고백과 예배와 더불어서 세 번째가 구제입니다. 자캇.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은 알라가 가져다 준 것이고, 그것은 그 중에서 일부를 의무적으로 바침으로 인해서 또 그것 가지고 새로운 성장을 가져다 준다. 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국국 정해놓은 구제 액수를 정산할 때에 기본적인 주거비 그리고 직업에 필요한 모든 비용을 뺀 1년 수입 중에 40분의 1, 즉 2.1%를 의무적으로 내는 거예요. 그리고 각 개인에 따라 또 비공개로 자선금을 자원해서 내기도 하고요. 그런 구제의 행위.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단식이에요. 이미 세계 알려진 대로요. 라마단은 이슬람의 다섯 기둥 중에서 모든 무슬림을 하나로 묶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합니다. 특히 중동 지역의 라마단 기간에 여행해본 분은요, 그 위력을 실감했을 거예요. 실감할 거예요. 이슬람력으로 히즈라, 즉 9월로 9월인데 라마단이라기도 하고 1개월 동안 한 달 동안 행해지는 이제 그 단식을 싸움 그러는데 단식을 말하는 거예요. 해 뜨는 아침부터 시작해서 해지는 저녁까지 어떤 음식도 물도 또 배우자와의 성관계도 금지시켜요. 이때는 부정적인 생각을 해도 안 되고요. 식욕, 성욕과 같은 인간의 그 원초적인 본능을 억제해야 돼. 말과 행동 그리고 악의 행동도 그리고 그 무슨 어떤 자기의 그 금식을 통해서 내적인 절제를 통해서 정화된다고 믿는 거죠. 몸이 아프거나 또 노약자거나 또는 여행 중이거나 생리 중인 여성이거나 임신 중이거나 또 젖먹이는 중인 그 여성이나, 예, 그러더니 금식을 안 해도 되죠. 어린이들도 금식 기도에 참가하거나 관전할 수 있는데 어쨌건 그 금식이라는 것을 통해서 자기의 정화 또는 자기의 절제 시키는 방법으로 사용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세상의 안락함으로부터 이제 끊음으로 인해서 비록 짧은 기간 한 달 기간이지만은 알라의 존재 앞에 자신의 그 목적을 그에게 맞추는 기간으로 보는 거죠. 자기의 모든 것, 부정적인 것 다 그런 거를 내어놓음으로 인해서 온전히 알라에게 바친다. 예. 네 번째가 그 단식이에요. 다섯 번째가 성지순례, 핫지 그러는데 인종과 지역 그리고 세대와 세대를 하나로 엮어서 무슬림이라는 강력한 연대감을 심어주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순례. 기독교에는 성지순례가 이러한 연대감이 없지만요, 모하메드에 의해서 특히 코란의 명령한 일생에 한 번이라도, 물론 여러 번 하면 좋죠. 한 번이라도 메카를 순례하는 그 성지순례는 이슬람에 있어서 무슬림이라는 그 일치감을 주는 중요한 기둥이 돼요. 그 이슬람의 성지순례는 대순례와 소순례가 있는데, 대순례 무슬림의 그 한 무슬림에게 있어서 이제 건강이 허락되는 한 일생에 한 번은 그 대순례에 참여해야 돼.
그 대순례는 이슬람력으로 12월 10일 전후로 이제 행해지는 거예요. 해마다 200만 명의 이상의 무슬림들이 그 메카를 향하여서 가죠. 그러면서 우리가 아는 대로 그곳에 너무 사람 많이 모여가지고 압사 사고도 해마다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죠. 어쨌건 그들은 그 순례를 통해서 하나가 되어지고 알라신을 섬기는 최고조의 그 방법 가운데 하나가 이제 그 성지순례라고 그들은 믿고 있고, 그걸 평생에 한 번 이상 하는 게 그들의 큰 소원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신앙 고백, 예배, 그리고 구제, 네? 그 다음에 금식, 성지순례, 요 다섯 가지가 이슬람을 버티고 있는 다섯 기둥입니다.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고 무슬림이 되는 순간부터 이것은 꼭 해야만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자신을 알라에게 온전히 드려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자기 스스로가 정화되어지고 자기 스스로가 이 무슬림으로서의 모두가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행위를 통해 가지고 대단한 무슬림의 자부심을 이제 가지게 이제 되는 거죠. 자, 여러분, 뭐 자세하게는 제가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슬람을 정리를 해가지고 오늘까지 3시간을 걸쳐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알라 외에는 다른 신이 없고 오직 알라만 있고 모하메드는 알라의 선지자다. 이 사하다, 즉 신앙 고백을 통해서 이슬람으로 들어오게 한 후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정치, 경제, 군사, 문화, 결혼, 사회 모든 전반에 걸쳐서 한 시스템으로 움직이게 함으로 한 번 무슬림이 됐으면은 그곳에서 벗어날 길이 없는 거예요. 생활하려면은 모든 것이 무슬림이 아니면은 할 수 없는 그런 시스템이 됐단 말이죠. 그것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런 것을 통해서 그들을 한번 무슬림이 됐으면은 다 타종교로 가지 못하게, 예? 예수 앞에 나오지 못하게 하고 기독교 개종 못하게 하고, 예? 그래서 그런 시스템들을 통해서 통제하는, 예? 그들이 가지고 있는 교리 내용도 잘못됐지만은 그런 시스템이 얼마나 강압적이고 잘못된 일이며, 예? 심지어는 이슬람권에 있지 아니하는 나라를 전쟁으로 정복해서 강제로 개종시키게 하는 일까지 벌이게 하는, 나아가서는 세계를 무슬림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런 모든 정책을 지금 펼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미 압니다. 성경에 나타난 말세 때에 있게 되는 이런 적그리스도들과 이런 이단들과 이런 사이비 것들이 지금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고 저 지옥으로 향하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가 뭐라 그래도 깨어있고 그리고 바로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을, 우리 믿음을 위협하는 것들이 어떤 것들인지, 주님 오시기 전에 역사하는 적그리스도들이 어떤 것들인지 바로 알아서 믿음으로 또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그들과 싸워서 대항해서 이기는 삶, 깨어있는 삶을 살아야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를 잃지 않는 길입니다. 오직 깨어있어서 승리하는 저도 여러분 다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